여러분은 그냥 이렇게 한 주 지나서 또 주일 맞아서 예배에 나오셔서 또 우리 예배 함께 참여하시겠지만, 저는 한 주간 이렇게 독일을 다녀왔습니다. 우리 목회자 세미나가 있어서 독일을 다녀왔는데, 그래서 여러분이 더 반갑고 또 이 자리가 더 귀하고 또 우리 찬양대의 찬양이 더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제 마음 가운데 다가옴을 느낍니다. 제가 방문했던 교회는 그 유럽에서 제일 큰 한인교회, 또 그리고 많은 또 한국 기업들이 있는 지역이어서 주재원들, 유학생들이 많은 곳이었어요. 저희가 강의를 순서 순서 듣는데 뭐 매일 새벽 예배, 그리고 저희 강의를 듣고 세미나 하는 중간중간에 정말 그 독일에서 유학하시고 또 음악을 하신 많은 분들이 순서를 맡으셔서 찬양을 하시더라고요. 들으면서 제가 음악은 잘 모르지만 아, 그냥 이렇게 아마추어로 하시는 분들은 아니구나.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분들이 뭐 실제로 독일에서 어떤 뭐 합창단, 관현악단에서 멤버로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아무튼 그런 찬양을 들으면서도 아, 저는 우리 찬양대에 이렇게 찬양을 섬겨주시는 것에 참 감사하고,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가진 것에 비해 정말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열매를 맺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드리는 예배가 아, 하나님 주신 귀한 은혜로 또 제 마음 가운데 고백되고 또 그런 예배를 우리가 함께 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또 특별히 예, 사실 오늘은 성령 강림주일이거든요. 근데 제가 말씀을 놓고 고민을 하다가 아, 하나님 주시는 은혜대로 또 이렇게 어, 사도행전의 주제를 가지고 계속 말씀을 전하는데, 특별히 찬양대에서 성령의 강림, 주님의 역사하심을 사모하면서 함께 찬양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우리가 지난주까지 사도행전 그 삼 장 초반부, 중반부의 내용을 통해서 앉은뱅이를 고쳤던 베드로의 기적과 또 그 가운데 사람들에게 선파했, 그 사람들에게 전했던 베드로의 설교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사 장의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 하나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베드로와 또 요한을 통해서 앉은뱅이를 고치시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그 기적의 역사 가운데 안타깝게도 베드로와 요한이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모함과 또 그들의 그 시기와 질투, 또 그들의 불만을 통해서 공회에 잡혀 투옥되는 그런 상황을 말씀은 담고 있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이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너희가 도대체 무슨 권한으로 그런 일들을 행하느냐? 그에 대한 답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베드로는 돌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의 머릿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선포하고 또 증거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그 두 가지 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죠. 당시 그 종교 지도자들, 제사장, 또 성전을 맡은 자라고 되어 있는데 아마 그 성전을 지키는 군인들, 이런 사람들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두개인들이 사장의 이야기에 나옵니다. 어, 사두, 사두개인들은 그 당시 유대의 종교자, 종교 지도자들을 크게 두 부류로 나눌 수 있는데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많이 들은 것처럼 이 바리새인들이 있었고요. 또, 또 그들과 균형을 이루면서 견제하는 사두개인들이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좀 더 어떤 실질적인 현장에서 가르치고 또 그런 약간 개혁적인 마인드를 가진 그런 유대 지도자들이라고 한다면, 사두개인들은 제사장들이나 어, 이런 대제사장, 이런 당시에 있던 그런 정권을 가진, 권력을 가진 종교 지도자들, 어, 좀 상류층에 있는 사람들을 어, 상, 상류층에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이 사두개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이 지금 오늘 본문에도 기록되어 있는 베드로와 요한이 끌려온 이 법정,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도록 또 예수님을 끌어다가 신문했던 그 유대인들의 최고의 어떤 정치, 사법기관이었던 산헤드린 공회의 주류를 이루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권력을 가졌던 이 사두개인들이 주류를 이루었습니다. 물론 나중에 그것이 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권력이 이양이 됐지만 어쨌든 당시 권력을 가지고 있던 그런 종교 지도자들, 그 사람들이 바로 사두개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신앙, 그들이 가지고 있던 어떤 철학은 무엇이었냐면 부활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어떤 영적인 세계, 이런 것에 대한 부정, 이것이 바로 사두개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들의 신학 사상이었고 또 종교적인 신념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도 그들에게는 불편한 내용이었고요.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적을 행하고 기적을 행하는 것이 그들에게는 너무 못마땅한 일이었어요. 그래서 이 사두개인들을 중심으로 산헤드린 공회에서 이 베드로와 요한을 신문하게 되는 것, 그리고 그 가운데 있는 대화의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들의 그 그러한 상황 속에서 베드로에게 누구의 이름으로 너희가 이런 일을 행하느냐라는 질문 속에 베드로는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을 이야기하죠. 베드로가 지적하고 언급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라고 베드로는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이 예수님을 못 박고, 너희들이 예수님을 핍박하고, 너희가 예수님을 건축자의 버린 돌처럼 여겼다라고 당시 종교 지도자들과 유대인들을 향해서 베드로가 그들의 죄악과 그들의 교만을 책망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바로 앞에 있는 사 장 십 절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라고 베드로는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예수님, 이 앉은뱅이를 고치신 이 예수님, 그 예수님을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았다. 너희의 그 마음을 돌이켜라, 회개하라 촉구하고 있는 것이 베드로의 이야기죠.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보면 예수님은 이러한 당시 종교 지도자들, 사두개인들이나 대제사장들, 이런 사람들에게만 버림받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가장 심하게 핍박했던 사람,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쫓아가면서 죽이고 핍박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바로 바울이었죠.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핍박과 예수님을 버린 돌로 여겼던 그런 모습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실 때 예수님을 외면하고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하여 떠났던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을 통해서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많은 사람들의 그런 모습과 태도 속에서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은 어떤 자리를 차지하고 계시는지 우리의 모습을 좀 생각해 보기를 원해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 정말 진정으로 예수님을 여, 여러분의 삶의 중심으로 모시고 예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예수님이 원하시는 대로, 주님의 뜻대로 그렇게 여러분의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 고백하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함께 예배드리지만 우리의 삶의 많은 자리에서 예수님을 버린 돌처럼 예수님께 온전한 감사와 믿음과 신뢰를 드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박해하고 부정하지는 않더라도 우리가 말씀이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는 예수님을 그대로 인정하고 바라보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늘 우리 스스로 돌아보고 우리가 온전한 모습으로 주님을 고백하는 자리에 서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어요. 마태복음 팔 장 이십팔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는 그 질문에 제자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라고 예수님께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신 우리의 그리스도가 되시는 것이죠. 이것이 예수님께 올려드려야 할 당연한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라고 얘기했고요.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 얘기했고 어떤 사람들은 선지자 중에 하나라는 고백으로 예수님을 바라봤어요. 뭐 이런 고백도 나쁜 건 아니죠. 부정적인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의 능력과 예수님의 권위를 어느 정도 인정하는 고백이니까요. 하지만 그런 고백은 온전한 고백이 될 수 없어요. 그 고백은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냥 예수님이 선지자 중에 한 분, 우리 인생에 좋은 교훈을 주시는 한 분, 우리 인생에 지혜를 가지고 계시는 한 분으로 우리의 입술 가운데 고백된다면 그 고백은 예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의 고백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입술의 고백, 여러분의 삶의 고백, 여러분의 마음의 고백 가운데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내가 예수님을 건축자의 버린 돌, 뭐 이게 멋지게 표현해서 건축자의 버린 돌이죠. 뭐 실제로 얘기하자면 건축자의 버린 돌은 무엇입니까? 그냥 건축 폐기물이잖아요. 치우기도 어렵고 부담스러운 건축 폐기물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그렇게까지 부정하고 부정적인 마음으로 바라보진 않지만 내가 진정으로 예수님을 온전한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는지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돌아보는 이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그 예수님에 대한 진정한 고백, 우리가 그 예수님에 대한 진정한 마음이 없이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주시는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우리가 온전히 경험하고 고백할 수 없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그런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태도와 모습 속에서 예수님은 우리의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아니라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집 모퉁이의 머릿돌. 여러분, 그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오늘 본문 십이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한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간단히 이야기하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시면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없고 우리의 그 구원에 있어서 예수님께서는 머릿돌, 중심이 되신다는 것이죠. 머릿돌이 하는 역할은 무엇입니까? 건축을 할 때, 집을 지을 때 머릿돌은 그 집의 방향과 위치를 설정해요. 그 머릿돌이 중심이 되어서 하나의 건물이 지어져 가는 것입니다. 머릿돌이 중심이 되는데 그 머릿돌에서 조금만 다른 돌들이 빗나가고 다른 방향을 잡으면 그 건물은 온전한 건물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에, 우리 인생의 가장 근본적인 기준이시고 가장 절대적인 기준이셔서 그 머릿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그분의 관계 속에 조금이라도 우리의 자리가 틀어지거나 우리가 각도를 맞추지 못하면 우리는 주님 안에 온전한 건물을 이룰 수 없다는 것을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든 인생의 주인이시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구원의 그 여정에 있어서 주님께서 우리의 머릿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면, 주님께서 오케이 하시면, 주님이 우리에게 바라고 우리에게 요구하시면 우리는 그 길을 가는 거고요. 그것이 주님의 뜻과 마음 가운데 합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 자리에서 멈춰야 돼요. 거기에서 우리가 다른 토를 달거나 이유를 달거나 우리가 핑계할 이유가 없어요. 우리는 그 머릿돌에서 조금만 벗어나면 우리는 온전한 건물을 이룰 수 없고 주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부어주시는 풍성한 은혜와 축복 속에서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은혜를 온전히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목회자로서 하나님께서 부르신 저의 사명 속에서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저에게 그 저의 기도와 간구의 소원을 한 가지로 이야기하라면 전 정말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 교회가 주님 안에 하나님 주시는 축복과 은혜를 풍성히 누렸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방해하고 그것을 온전히 이루지 못하게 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살면서 경험하는 우리의 삶의 어떤 어려움이나 고난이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중심이 우리의 머릿돌 되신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사랑하지 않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 가운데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지 않고 내가 중심이 되어 무엇인가를 이뤄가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축복과 은혜를 경험하는 일에 실패하고 넘어지고 또 그것이 더뎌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인생의 머릿돌로 삼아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주님께서 가르치시는 대로, 주님께서 지시하시는 대로 여러분의 인생의 벽돌을 하나씩 하나씩 쌓아 올려 주님께서 베푸시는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지난주에 참여했던 그 세미나는요, 미주에 있는 그 목회자들, 그 목회자 세미나였는데 이름이 삼공사공이었거든요. 삼공사공이 무엇을 의미하는 거였냐면 삼십 대, 사십 대 담임 목회자들, 미주에서 사역하는 담임 목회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세미나였습니다. 뭐 이제 삼십 대는 없더라고요. 네. 삼십 대는 없고 거의 이제 사십 대 또 오십이 되시는 분들 함께 또 담임 목회 현장에서 귀한 사역을 이뤄가는 분들과 어, 교제하는 일들이 너무 귀하고 또 소중한 기회였습니다. 사실 그럴 기회가 없어요. 찾기가 정말 힘듭니다. 어, 무엇보다 같은 목회의 자리에서 비슷한 입장에서 서로의 어려움들을 이야기하고 또 나누면서 위로받고 격려하는 그 시간이 참 귀하게 느껴졌어요. 그런데 그런 교제 속에서 어느 순간 제 마음의 불편함이 느껴졌습니다. 우리가 함께 나누는 어려움들, 서로의 힘든 부분들을 기도 제목이라고 이야기하고 또 함께 나누면서 교제하는 순간 어, 그것이 기도 제목이 아니라 어느 순간 내 안에 있는 현실적인 어려움과 아픔에 대한 어, 나의 핑계, 나의 괴로움, 또 나의 변명으로 나눠지는 순간이 있었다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되었어요. 물론 그런 모든 어려움들을 함께 나누고 기도하는 건 너무나 귀한 일이죠. 그런데 우리의 연약함은요, 우리의 죄성은 그것이 한순간의 기도 제목이 불만과 불평으로, 한순간에 우리가 주님 앞에 소원하고 간구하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우리의 마음의 소원이 내 삶의 현실에 대한 낙심과 절망으로 변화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죄악의 본성이라는 것을 제가 그 시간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머릿돌이 되시는 그리스도를 따라 사는 삶은요, 우리 인생의 중요한 문제에 대한 결정 앞에서만 주님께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의 순간순간 나의 생각과 감정과 내 입을 통해서 던져지는 표현되는 그 말의 표현들, 내 삶을 통해 이루어지는 모든 행동의 순간순간의 주인이 그리스도가 되셔서 우리 인생의 모든 삶이 주님께서 받으시는 아름다운 건물로 지어져 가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 그러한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내 삶의 머릿돌이 되신다는 것은 우리가 주일날 교회에 와서 주님의 이름으로 찬양하고 주님께 예배하고 경배드리는 그 시간뿐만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허락하신 모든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삶의 자리에서 나의 마음과 생각과 입술과 나의 삶의 태도를 그리스도께서 주관하셔서 그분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모든 삶의 영역 가운데 더 많은 자리를 주님께 내어드리고 머릿돌이 되신 그리스도에 붙들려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진정한 축복과 은혜를 온전히 누릴 수 있는 복된 자리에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은혜를 누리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즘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사람들에게 요구되는 것이 많이 있어요. 뭐 외모도 잘 가꿔야 되고요. 또 유머도 좀 있어야 되고, 그리고 또 요즘 또 이렇게 특별히 남성분들에게 요구되는 것 중에 하나가 요즘은 또 요리도 잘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요리를 또 잘하는 것이 또 어떤 한 사람에 있어서 좋은 장점과 또 매력을 어필하는 방법입니다. 저도 한때 이제 요리를 열심히 했던 적이 있습니다. 유학생으로 생활을 하면서 아내가 열심히 생활을 하니까, 또 생계를 위해서 일을 하니까 제가 매일 저녁, 저녁 식사를 준비를 해서 아이들 먹이고 또 아내가 퇴근하면 딱 저녁을 먹을 수 있도록 준비해 놓은 적이 있었습니다. 다행히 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지 않으셔서, 은사를 주지 않으셔서, 이상하게 저는 열심히 뭔가를 한다고 하는데 아이들도 잘 안 먹고요. 제 아내도 그게 표정이 별로 좋지 않더라고요. 그게 뭐 이렇게 막 싫은 소리를 막 하지는 않는데 이딴 표정이, 아, 이렇게 애쓰고 힘썼는데 좀 더 반응이 좀 좋았으면 좋겠다라는 아쉬움이 항상 느껴졌습니다. 요즘은 그렇잖아요. 어떤 요리를 할 때 인터넷 뒤져보면 좋은 레시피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어느 순간 깨달았어요. 저의 문제는 뭐였냐면 그 레시피들을 열심히 찾아서 제 생각에 좋은 것을 조금 더 넣고 좋지 않은 것을 좀 뺐어요.
아, 설탕 같은 거, 소금 같은 거 너무 짜거나 단 거 건강에 좋지 않으니까 적당히 빼서 넣고요. 제가 생각할 때 좀 좋은 거. 저는 항상 양파랑 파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무슨 요리에든지 그런 것들을 가능하면 많이 넣으려고 했습니다. 뭐 제가 먹기에는 뭐 좀 그렇게 맛이 썩 있지 않지만 그렇게 못 먹을 정도는 아니었는데 제 아내와 저희 아이들은 반응이 별로 좋지 않더라고요. 우리가 어떤 음식을 만들거나 무엇인가를 만들 때 그것을 잘 만들고 완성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빼고 가감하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 필요하죠. 믿음의 영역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삶의 영역에서 우리의 머릿돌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자리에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에 합리적인, 때로는 이성적인, 우리에게 더 효과적인 무엇인가가 더하지, 더해지고 빼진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방법을 온전히 경험할 수 없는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 우리의 머릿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붙들고 그분이 원하시는 그 마음으로, 그분이 원하시는 그 자세로 주님의 말씀 가운데 주님 앞에 온전한 순종을 이뤄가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갈 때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풍성한 은혜가 우리 삶 속에 온전히 누려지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으셨을 때 제자들은 사람들의 그 반응을 빌어서 누구는 세례 요한이라 이야기하고 누구는 엘리야라 이야기하고 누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대답했죠. 마가복음 팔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라고 고백을 해요. 주는 그리스도이시니이다. 이 그리스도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많이 들으셨잖아요. 그리스도는 기름 부은 자라는 의미로 우리의 구원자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그리스도가 되시는 예수님은요, 우리의 왕이 되시고 우리의 선지자가 되시고 우리의 제사장이 되어주세요. 그래서 그분은 우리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시고 그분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일깨워 주시는 분이시고 그리고 그분은 우리의 모든 죄악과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정결케 하셔서 우리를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로 세워주시는 우리의 참된 구원자가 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 다른 길은 없고 오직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생명과 능력이 되시기에 주님이 우리의 기준이 되시고 주님이 우리의 방향이 되시고 주님의 우리의 삶 속에 정확한 위치를 알려주셔서 그분께 붙들려 그분께 인도함을 받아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자리에 온전한 순종함으로 주님께서 베푸시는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은요, 믿음은 끊임없는 자기 통찰과 자기 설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생각은 아침에 다르고 저녁에 다르고 똑같은 일을 하다가도 이때 다르고 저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다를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연약함이에요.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자꾸 우리 스스로를 속입니다. 내가 정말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위하는 마음인 것처럼 때로는 내 마음속에 느껴지는 의분이 돌아보면 결국은 내 감정과 내 인정의 욕구가 채워지지 않는 나의 불만일 때가 있어요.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면서 내가 그 사람을 위한 일이라 생각하고 그 사람에게 지속적이고 반복적이고 그렇게 권면하고 책망하고 원망했던 그 일을요, 결국은 내 마음 가운데 있는 열등감과 나의 상처일 때가 많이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머릿돌 되신 그리스도의 그 복음과 하나님의 진리 앞에서 끊임없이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스스로에게 속으면 안 돼요. 정말 이것이 주님의 말씀과 뜻이라면 우리는 그 주님의 부르심 가운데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향하여 주의 가르침이 나눠지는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니까 우리의 상황과 형편을 돌아보지 않고 그냥 그 가르침이 우리 안에 풍성히 나눠지도록 순종하고 그 일 가운데 애쓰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것이에요. 믿음의 공동체는 떡을 떼며 그리스도를 기념하는 공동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들의 마음과 어떤 사람들의 입장을 이해하기 이전에 오직 그리스도의 이름만이 높임을 받고 그리스도만이 영광을 받으시도록 주님을 기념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님의 사랑으로 교제하며 믿음의 공동체를 이뤄가라고 말씀하시니까 우리는 저 사람의 모습이 어떠하던 저 사람의 태도가 어떠하던 주님께서 주시는 그 명령을 따라서 서로 사랑으로 교제하는 일들 가운데 순종하며 힘써야 하는 것이에요.
마찬가지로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기도의 사명 가운데 전적으로 주님을 의지하며 우리의 핑계와 변명이 아니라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명령 가운데 순종하며 우리의 머릿돌이 되신 주님께서 요구하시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는 진정으로 주님께서 주시는 축복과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자리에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우리의 머릿돌 되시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레시피가 되세요. 우리의 머릿돌 되시고 우리의 레시피가 되시는 주님께 그 주님의 명령과 부르심에 온전한 마음으로 순종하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기에 내 생각과 내 마음을 가감하거나 더하여 그것을 변형시키고 합리화하고 변질시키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말씀하시면 아멘으로 화답하고 순종하며 주님 뜻 가운데 살아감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그리고 우리 믿음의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축복을 온전히 누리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